자, 오늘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의 결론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비극의 시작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 비극의 시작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시요 참된 주인 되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으며 찾지 못하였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먼저 찾으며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 에브라임 산지에 레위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무명으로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 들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그 무명이 어, 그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전체가 바로 이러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레위인, 즉 하나님을 섬겨야 할 레위인이 첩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어, 첩을 드린다라는 것은 물질적인 풍요도 있어야 하겠지만 결국 성적인 욕망에 의한 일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이 우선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며 자신의 뜻대로, 어, 사사기 처음 이야기하듯 왕이 없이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인생의 명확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도 다 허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산지에 거하고 있는 레위인, 물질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레위인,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 성전 제도도 다 허물어졌으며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도 살펴볼 수 없는 이스라엘의 영적 어둠으로 이 비극의 서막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참된 모습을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 아니 하나님 곁에 있다라는 착각 속에서 하나님이 참된 왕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지고 다른 세상의 것들이 주인이 되는 삶을 살게 된다라면 바로 오늘 여기에 나오는 레위인과 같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지 아니하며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자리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불법은 아닙니다. 첩을 가지고 온다는 게 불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결코 모범이 되는 것은 모범이 되는 모습도 없습니다. 나아가 허물어진 언약관계, 하나님과의 말씀이 허물어졌음을 보여주는 장면일 뿐입니다. 오늘날 참된 어, 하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대사로서 하나님과 이 땅을 이어주어야 할 삶을 살아갈 우리들, 참된 이 땅의 제사장이 되어야 할 우리들이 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차원을 넘어 적극적인 선을 나타내며 사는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불법 없, 불법 없이 살아가는 소극적인 삶뿐만 아니라 다시금 세상 사람들 앞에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모범적인 선을 이루고 이루며 나아가는 적극적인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 것이 온전한 크리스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요, 어, 이 첩이 행음까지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행음한 첩을 또 다시 좋은 말로 데려오고자 합니다. 윤리도 다 무너져 있습니다. 그저 그 첩이 좋아서 에브라임 산지에서 베들레헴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하여져 있는 것 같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이미 멀리 떠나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멀리 떠나 있는 것과 같은 이 첩과 그의 아버지 장인이 주는 환대에 취해 있는 또 레위인의 모습 속에서 오늘날 세상이 우리들에게 주는 환대에 우리 교회가 취하여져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세상이 우리들에게 좋은 모습으로 다가올 때 오히려 그것을 기뻐해야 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분별력 있게 온전히 서서 살펴야 될 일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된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결국 세상의 환대에 심취하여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장인의 삼 일간의 일반적인 환대 속에서 이 첩, 자신의 딸의 행음을 물질로 그리고 여러 가지 음식으로 지금 레위인의 마음을 사려고 하는 세상의 음흉한 궤계를 우리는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 심취하여 산 레위인의 발목을 끊임없이 잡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또 머물다 가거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할 레위인이 지금 이 순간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내 마음을 즐겁게 하라. 끊임없는 죄의 유혹 앞에 발목을 잡힙니다. 단호해야 합니다. 결단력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과의 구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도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한 심령이 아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귀한 존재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를 뒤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세상과의 타협 속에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죄 가운데에서 내가 온전히 승리하기를 원하는 하나님과의 동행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 속에서 레위인과 같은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내버려두는 인생이 아니라 또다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며 그 말씀 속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 앞에 나와.